어이쿠, <laughs> 예. 나동그라지는 사트리아노. 리그 십 연승. 오늘도 나폴리는 승리하며 리그 일 위를 확고히 지켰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우루과이 공격수를 완벽히 지워버리며 월드컵 준비도 착실히 했죠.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과자 잡고. 기쁜 소식 빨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나폴리는 구 일 새벽 두 시 삼십 분 이태리 세리에 A 십사 라운드 홈경기에서 엠폴리를 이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 나폴리는 평소처럼 사 삼 삼으로 나섰습니다. 이번엔 웨스티가르 선수가 짝을 이뤘는데요. 여기에는 김민재 선수가 오른쪽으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왼쪽에서 뛰었습니다. 오늘 경기에도 크바라츠헬리아 선수는 빠질 수밖에 없었죠. 언론 보도에 따르면 등 부상이라고 합니다. 오시멘의 짐이 무거워지는 경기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전반 내내 결국 골을 얻지 못하고 맙니다. 크바라츠헬리아 선수의 공백이 너무나 컸습니다. 하지만 육십육 분 나폴리에는 오시멘이 있었습니다. 기어코 페널티킥을 얻어내서요. 로사노 선수가 페널티킥을 성공시킵니다. 예, 찼는데 키퍼 맞고 들어가가지고 어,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암튼 일 대 영 로사노 선수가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그래도 경기는 좀 불안하게 흘러갔죠. 하지만 칠십삼 분에요. 엠폴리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하게 되면서 경기는 급격히 나폴리 쪽으로 기웁니다. 급기야 경기가 끝나기 전 팔십칠 분 이십팔 초 크로스가 올라오고요. 요거를 교체 투입된 지엘린스키가 깔끔하게 발리로 깔아찹니다. 너무 빨라가지고 골키퍼가 반응도 못했어요. 예, 시원한 골이었습니다. 이 대 영으로 달아나는 나폴리. 스팔레티 감독의 용병술이 빛이 났죠. 지엘린스키는 후반에 교체 투입이 됐습니다. 괜히 시월에 감독상을 수상하는 게 아니죠. 나폴리엔 인재가 넘칩니다. 우리의 김민재 선수도 구월에 이어서 시월도 이달의 선수로 뽑혔죠. 경기는 이렇게 종료됩니다. 기뻐하는 열광적인 나폴리 팬들. 경기 직후의 카메라 원샷도 참 독특했습니다. 골을 넣은 선수 내비두고 김민재를 찍더라고요. 자, 그럼 김민재의 활약도 한번 살펴봐야죠. 전반 십칠 분 사십칠 초 엠폴리가 수비를 마치고 공격으로 나서는 상황에서요. 앞으로 패스가 날아갑니다. 자, 이 공을 받으려고 두 선수가 경합을 하죠. 한 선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김민재, 한 선수는 우리와 월드컵에서 만나게 될 우루과이의 국대 공격수 마르틴 사트리아노. 마치 며칠 뒤에 월드컵을 위해 기선을 제압하던 강력한 몸빵을 시전합니다. 어이쿠, <laughs> 예. 나동그라지는 사트리아노. 아니, 이 선수도 백팔십칠 센티미터나 되는 선수예요. 이렇게 한 방에 나가 떨어져 버립니다. 역습을 막아내고 다시 공을 확보하는 김민재. 언제나 그렇듯이요. 김민재를 만난 상대 공격수는 교체의 운명을 피하지 못합니다. 김민재에게 꽁꽁 묶인 우루과이 공격수 사트리아노는 오십팔 분이란 이른 시간에 교체되어 나가버립니다. 오늘도 상대 공격수 강판. 이 장면 말고도 오늘도 김민재는 멋진 장면을 많이 연출을 했습니다.
완벽한 철기둥이었죠. 이렇게 완벽한 김민재의 수비를 바탕으로 나폴리는 오늘도 이겨서요. 리그 십 연승 승점 삼십팔 점을 확보해서 지금 에이씨밀란과 경기 중이긴 합니다만 무려 승점차를 구 점으로 벌려놨습니다. 막강한 나폴리, 그 나폴리를 이끄는 더 강력한 김민재, 자랑스럽습니다. 부디 월드컵까지 몸 다치지 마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한번 우루과이를 박살을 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민재 화이팅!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